네, 어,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어, 아쉽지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어, 공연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나온 이유는 단 하나 있잖아요. 바로 포토타임을 어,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어, 벌써 저희를 찍고 계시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포즈를 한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부터 할까요? 네, 네 가운데. 포즈는 준희 배우님이 정해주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네, 준희 네. 배우이 정해 주시이면해대시는대섹시하하게1이면2대1이번에 <laughs> 오른쪽에서 오른이면 2대1이면 2대 귀엽 귀엽엽 귀엽게. 2대 하나. 자, 이쪽으로 사랑스럽게, 사랑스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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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웃음> <웃음> 너 여기서 이렇게 같이 가 <laughs> 네. 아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짧게 소감 한 말씀 준희 배우님 먼저 네세 네, 번째 하는 콘서트였지만 또 여느 때보다 더 재미있게 더 즐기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남은 콘서트도 잘 준비해서 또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이렇게 한 여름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시원한 콘서트를 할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아, 어. 자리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에너지 많이 받아서 돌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또 이렇게 외롭게 해줄 수 없죠. 오늘 저를 도와주려고 아주 저희 제가 다 너무 사랑하는, 정말 너무 사랑하는 우입니다 아, 제가 한마디하 네, 소감. 하는, 네, 네, 그럼요. 좋아, 벌써 이제 오늘 이렇게 콘서트 이런 거 정말 오랜만인데 그래도 보라랑 같이 만났던 작품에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저랑 만나는지 알고 있는 자리라서 저한테 계속 뜻깊은 응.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다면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어, 저희는, 어, 바토, 저희의 바톤 콘서트는 어, 계속 계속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